안녕하세요. 지지파파입니다. 오늘은 1월 22일 오후 4시입니다. 왜 4시냐고요? 이번 주는 야간 근무입니다. Oh shit. 저는 야간 근무가 너무 싫습니다. 패턴이 다 깨지고 애들과 놀아줄 시간도 없고요. 그리고 나이가 이제 마흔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패턴이 바뀌면은 회복이 진짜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야간 근무가 너무 싫습니다. 그래도 한 가정의 가장이니까 저는 일해야 됩니다. 일하기 위해선 체력을 길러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운동을 나왔습니다. 벤치프레스 100kg로 세팅을 했고요. 오늘도 힘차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벽이 아닌 오후이기 때문에 힘이 아주 좋습니다. 100kg를 번쩍번쩍 드네요. 오늘은 과연 최고 신기록, 과연 100kg 10개를 할 수 있을 것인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 그렇지. 두 개만 더 하면 된다. 신기록. 9, 아이고, 아이고, 겨우 했네. 9개. 100kg 9개 완료! 오후라서 사람이 많아서 촬영은 여기까지 했고요. 야간 근무 후에 지금은 퇴근하고 있습니다. 6시에 끝나가지고 버스 타고 집에 도착하니까 지금 저 시계를 보니 한 7시 20분 정도 되고 있네요. 아우, 너무 피곤하다. 몰골이 장난이 아니네요. 야간 근무는 진짜 너무 힘듭니다. 밖은 또 영하 10도여가지고 아우, 너무너무 춥네요 요즘. 아우, 추워. 집이나 가야겠다. 아무도 안 일어났나요? <laughs> 아이고, 지안이. 아이고, 아이고. 지리도 와. 아빠 왔어.
아빠 추워? 왜 이렇게 꽁꽁 싸매고 왔어?
아빠 춥지. <laughs> 잘 잤어?
왜 그거 왜 찍어?
어?
왜 찍어?
<laughs>
나도.
뭐라고? 이 샌드위치 먹어?
꿀고구마.
샌드위치? 고구마? 이런 고구마를. 아.
우유도 줄까요? 우유도 줄까요?
응?
우유? 엄마 아침 따는 건가? 아침 따는 거 같은데?
어?
우유도. 꿀맛이에요? 어. 질공주님, 질공주님, 일어나세요. 잼민이. <laughs> 우리 지율이는 반숙란을 참 좋아해. 그치?
응.
맛있어?
응.
<laughs> 단백질이야. 그치? 맛있게 먹고. 오늘 방과후 가지? 오, 잠깐만. 오늘 방과후 안 가네?
태권도.
아, 태권도 줄넘기 오늘 줄넘기 하러 가는구나.
응. 짜요. 꾹꾹꾹 꾹꾹꾹 우두두두두두두 아꾸꾸 꾸꾸 예.
여기 아침부터 기분이 좋은 거야?
오.
어?
맘무 맘무 꾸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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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까끔. 가자.
아.
앞으로 출동. 출동하세요. 오른쪽이잖아요.
줍니다.
어?
와.
<laughs> 진짜. 자, 애들을 보내고 지금 9시입니다. 9시. 바로 자는 게 맞는데, 아, 진짜 야간하고 수면 부족하고 애들 케어하고 하는데 진짜 술 생각이 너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딱 한 잔만 하고 자려고 합니다. 아, 인생 뭐 있습니까? 한 잔 하는 거지.
자, 이렇게 넣어주고 소주는 빨간 맛으로다가 빨리빨리 먹고 자야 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 맛있다. 역시 빈속에 먹는 술이 맛있습니다. 라면에 김치 하나 딱 올려가지고 너무 맛있다. 이게 사는 맛이죠, 사는 맛. <laughs> 술 먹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둘째가 4시에 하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후딱 먹고 빨리 자야 됩니다. 그러면은 6시간 정도 잘 수 있겠네요. 아이들 키우는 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맞벌이 부부가 또 이렇게 서로서로 시간 쪼개가지고 애들 보는데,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진짜 대한민국 모든 부모님들 진짜 존경합니다. 존경해. 그런 의미에서 짠! 아, 맛있다. 맛있어. 이 라면은 무파마고요. 무파마도 컵라면만 먹어봤는데 끓인 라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맛있다.
시원하다. 마지막으로 좀만 더 추가해서 얼른 먹고 자야 됩니다, 진짜. 막잔. 소맥 맥주가 좀 남았죠? 짠. 현재 시간이 9시 10분도 채 안 됐습니다. 한 10분 만에 먹어버린 것 같네요. 진짜. 벌써 면은 다 먹어버렸고요. 맥주는 하나 비웠고 소주는 요만큼밖에 안 먹었습니다. 물론 다 먹으면 좋겠지만 이따가 컨디션 차질이 생길 것 같아서 간단하게 먹어봤습니다. 그냥 먹으면 안 된 줄 알면서도 먹고 싶네요. <laughs> 술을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laughs> 아무튼 이제 취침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빠빠이.